수덕이들 hi hello 윤순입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바로 뭐냐면요, 이 빨간 오픈카. 제가 왜 이렇게 신났냐면요, 아, 내 차랑 색깔이 똑같네, 조금 느낌이 다른데 색깔은 똑같잖아요. 빨간색이잖아요. 내 차 핑크색 아니잖아. 똑같은 색깔의 이 차는 오픈카 컨버터블 차량을 지금 리뷰하러 왔습니다. 일단 외관 디자인 자체는 어마어마어마해요. 이미 멀리서 봤을 때도 사실 나는 이 차를 너무너무 리뷰하고 싶은데 이러면서 뛰어왔어요. 진짜 왜냐면 너무 이쁘잖아요. 이쁜 거에 넘어섰어요, 이 차량은. 앞에 보시면은 이 본넷 길이가 어마어마해요. 지금 제가 타고 있는 머스탱 차량도 본넷 앞에가 굉장히 앞코가 길기로 유명한 차가 맞는데 이 차는 좀 넘사벽적으로 더 긴 것 같아요. 이 앞에가 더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본넷을 보시면 가운데로 이렇게 있다 보니까는 이 옆에가 더 유난히 뭔가 볼록해 보이는 그런 느낌스가 있어요. 본넷에 사로잡혀갖고 앞 얼굴을 안 보여줬네. 앞에 보시면 이게 AMG 라인답게 역시 그릴이 일자로 이렇게 일자로 뻗어 있는데 여기는 가운데에 이렇게 약간 송풍구 모양처럼 있다. 얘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저는 정말 개인적으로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이거 없는 게 좋았을 것 같아요. 더 뭔가 AMG 스타일 이런 느낌이었을 것 같은데 있어버리니까는 디자인적으로는 꽉 차 있는 듯한 느낌은 있지만 그래도 난 그릴 일자가 좋은데. 와, 근데 SL 보면은 굉장히 밑으로 내려가 있네요, 완전히. 와, 여기 카본이가 있구나. 나 카본 좋아하지. 잠깐만. 확실히 이 AMG 라인 여기 앞에 카본 너무 이쁘다. 너무 잘 어울린다. 이 앞에 디자인들이 진짜 이렇게 뭔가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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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와, 이 옆으로 이렇게 샥 살짝 튀어나왔다 이렇게 쏙 들어가면서 와, 본넷 길이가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이렇게 가는데 아휴, 약간 그런 느낌이다. 펜션 이렇게 좋은 데 가면 커튼 안 치고 열려놓잖아. 이렇게 내부 보라고.
그래?
안 해? 나만 해? 가끔 해, 나는. 그 정도로 이렇게 내부가 이렇게 딱 보이는데 아, 이거 멀리서 봐도 이건 2인승 차량이에요. 그건 조금만 이따 보고. 자, 이 옆산에 안 보여드릴 수 없어요. 이 보시면은 바퀴 어마어마한 이거 들어간 거 봐봐요. 아, 이게 너무 비싸 보여.
장난 아니다.
아, 휠 장난 아니다. 저 진짜 감히 말하지만 이 유튜브 생활을 하면서 봤던 차들 중에 이 휠이 제일 비싸 보여요.
누나 머스탱 휠 다 긁어먹었잖아. 저걸로 바꾸면 바꿔?
바꾸지, 무조건.
이게 더 예쁘다.
이쁘다기보다 뭔가 이 뭔가의 느낌이 너무 비싸 보인다고 해야 되나? 되게 비싸 보여요.
그거 되게 좋아할 거야.
네, 좋아해요. 그리고 보시면 타이어 이 사이도 굉장히 좁잖아요. 아, 이런 부분 때문에 더 스포티해 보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게. 자, 그리고 이 엉덩이를 보면은 아, 역시 맞아. 이 맞아. 오, 너무 이쁜데? 아, 이거 봐봐요. 너무 귀엽잖아요. 이거 어떻게 따라해야 돼요? 해, 우리 지우 같아.
되게 동글동글해.
제 조카.
사실 제가 얼마 전에 조카가 태어났어요.
얘는 나중에 춤을 잘 추겠다. 춤을 너무 잘 추네.
애기 얼굴처럼요, 얘 볼살이 이렇게 통통해가지고 이렇게 볼 꼬집어주고 싶은 듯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해맑게 날 쳐다보고 있는가? 나 데려가, 나 데려가. 미쳤나봐 얘 어떡해요. 아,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해맑게 생겼어. 그리고 이 보시면은 얘도 똑같아요. 위에서 이렇게 바라봤을 때는 얘 얼굴이 잘 보이지 않아요. 이 벤츠만큼만 빛날 뿐. 근데 조금 이렇게 뒤로 가서 내가 이렇게 눈을 맞춰서 보잖아요? 그럼 얘가 해맑게 되게 웃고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얘 엉덩이는 진짜 제가 볼 때 길거리 돌아다니면 많은 사람들이 쫓아갈 것 같아요. 어릴 때부터 이미 홀리고 다니네. 그리고 보시면은 사이드 미러랑 똑같이 여기가 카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사이드 미러도 카본으로 쌓여져 있고 앞에도 밑에 본넷 밑에 카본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도 이렇게 카본이 있어요. 아, 진짜 진짜 고급스럽다. 카본이 진짜 비싼 만큼 고급스럽다.
조금 떼갈까?
그니까 이거 이만큼만 잘라가도 팔 수 있지 않냐? 카본 재질이 아무래도 좀 가볍고 이러다 보니까 어마어마하게 잘 나갈라나 보다. 안 봐도 알겠어. 사이드미러 이쪽이 아예 전체가 카본이에요. 미쳤지? 혹시 제 영상을 보시는 여성분들 언니 말 들어? 카본 보이면 치는 거 아니야.
아니, 카본 안 달렸어도 치면 안 돼.
조심해. 많이 비싸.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gasps> 와우, 뭐야 이거 어떡해. 하나 더 들어가도 돼요? 감사합니다. <gasps> 우와, 오, 나를 숨 막히게 해. 오, 이거 보시면 와, 너무 예쁘다. 와, 오, 핸들이 위에도 카본이고 이 아래도 지금 카본인데 여기도 카본이야. 아, 미쳤다 진짜. 너무 예쁜데 여러분? 이거 스피커가 몇 개야 지금? 이야, 이거 앞머리 안 날라가겠다. 여기까지 씌워져 있어가지고. 잉?
뚜껑 열고 다닐만 나게 생겼네.
너무 너무너무 이쁜데요? 너무너무 이쁘다. 이거 정수리만 조금 타겠다. 얼굴은 안 타겠다. 아, 그리고 이 핸들 같은 경우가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있는데 이 벤츠 핸들 너무 이쁘지 않아요? 근데 밑에 이 카본이 씌워져 있어 버리니까는 와, 고급스러움의 진짜 끝판왕이네요. 이거 미쳤다. 와, 그리고 이 가운데 보시면은 아, 이거 너무 넘사벽인데요. 큰일 났는데? 이 가운데 보시면 여기도 지금 이 카본으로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아예 가운데 딱 디스플레이 하나가 있는데 사실 이 디스플레이보다 먼저 시선이 꽂히는 건 이 카본이에요. 이 카본이 진짜 말이 안 돼요. 너무 이쁘다. 아, 이거는 이뻐서 비싼 것 같아. 가벼워서 비싼 게 아니고 소재가 좋아서 비싼 게 아니고 이뻐요. 엄청 이뻐요. ambient light라든가 뭔가 막 패턴들이 들어가고 이런 어떠한 패턴들보다 이 카본이 되게 이쁘네요. 되게 럭셔리하네요. 자, 그리고 시트를 한번 앞으로 당겨서 뒷자리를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여기 있구나. 이 차량 제가 딱 봐도 이거 2인승 차량이에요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뒷자리 공간이 없을 것 같지만 그래도 타봐야죠. 그리고 그래, 윤수는 타봐야 돼. 뒷자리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조심히 수인아. 조심히 조심히 다리 끝까지. 오케이. <gasps> 이 의자를 원래대로 돌리지 않더라도 저는 지금 정말 당당하고 솔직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뒷자리는 절대 못 타요. 등받이 자체가요 너무너무 불편해요. 저 이렇게 불편한 차량 태어나서 처음 타봐요. 범퍼카보다 불편해요. 나 이렇게 말하긴 좀 그런데. 아 진짜예요. 이게요 등이 너무 직각이기도 하고 살짝 엉덩이 쪽은 또 쏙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너무 우리 엄마 공부할 때 하라고 했던 그 자세요. 뭐 친구들 입장에서는 야 나도 오픈카 한번 타보자. 야 뒷자리밖에 그냥 자리가 없어. 아 나 그냥 타볼게 타볼게 딱 앉았다가 표정이 굳을 것 같아. 나 내리고 싶어. 순아 나 좀 내려줘. 제가 체구가 굉장히 좀 아담한 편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앉았을 때도 이 정도면은 조금 덩치가 있으신 분들은 아예 앉지도 못하실 것 같고, 아 이러면 또 뒷자리 타고 싶긴 한데 보시면 스피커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와 보이는 것만 7개면요 여러분 몇 개가 있게요?
모르잖아.
몰라요. 확실히 이런 오픈카에 타고 있을 때 이 음악 들으면서 갈 때 그 사운드는 이미 제가 느껴보지 않았지만 진짜 어마어마하게 좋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내부 이 송풍구 모양 같은 경우도 이거 어디서 본 적 있지 않아요? 비싸 보이는 이 휠이랑 비슷하지 않아요? 되게 비슷하죠? 원래 벤츠 송풍구 하면은 사실 이런 형태가 굉장히 많이 봤었잖아요, 저도. 근데 이 바깥의 휠이랑 이거랑 좀 비슷하다라는 걸 알고 보다 보니까는 얘도 럭셔리하네. 얘도 비싸냐? 조수석에 앉았을 때는 확실히 뒷자리에 앉았다가 앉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아 근데 좀 불편할 것 같아. 이 다리가 너무 낮아요, 여기가. 근데 완전히 강제적으로 다리를 뻗어야 되는 그런 느낌인 건 있어요. 장거리 운행을 하는 데 있어서는 조금 피로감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은 굉장히 이쁜 것 같아. 이 크롬 색상에서 이렇게 나오는데 이 실버 색상이 굉장히 은갈치스럽지 않냐? 은갈치 진짜 이뻐. 실제로 봐가지고 낚아본 적 있어?
없지. 눈 없어?
나도 없는데 실제로 본 적은 있어.
먹어본 적 있어?
그냥 갈치 잡아서 봤지. 이거 갈치 얼마예요? 이러면서. 이쁜 화이트지만 실버가 한 방울 들어가 있는 되게 고급스러운 이런 안전띠 색깔. 이쁘다 이거. 귀엽다.
뒤에 이거 그거 같은데? 에어컨?
얘가 에어컨이 나와요? 여기 뚫려있네.
어, 우야. 와, 야, 우리 내 좀 셋다 좀.
우와, 너무 좀 그랬어? 우와, 차 이쁘다. 벤츠 AMG의 SL 이 컨버터블 모델을 제가 지금 리뷰를 하게 되었는데요. 전시회에 온 것 같아요. 막 현실적으로 와닿지 않아요. 사실 이런 차들은 어떤 사람들이 탈까? 이거는 좀 궁금하더라고요. 과연 어떤 감성의 느낌으로 탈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이런 차를 타게 된다면 많은 용기가 필요한 거 저도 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차량은 사실 지나다니면은 저는 무조건 와 이럴 것 같긴 해요. 진짜 너무너무 외관 디자인도 그렇고 내부도 그렇고 되게 절제된 화려함이랄까? 굉장히 고급스러움이랄까? 뭔가 럭셔리 끝판왕이랄까? 럭셔리한데 트렌디하다랄까? 굉장히 많은 수식어가 붙을 정도로 정말 정말 이쁜 차량 보고 가갖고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저는 이만 여기서 마무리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
마지막에 AMG 소리 한번 내줘.